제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 마리요, 소가 7만 2천 마리요, 나귀가 6만 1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500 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나귀가 3만 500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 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00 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16,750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민수기 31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는 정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사 공동체로 부르셨고 더불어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예배 공동체로 부르셨습니다. 이들의 전쟁은 예배와 긴밀한 관계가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지면 전쟁에 승리하고 관계가 어그러지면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의 전쟁은 혈과 육에 대한 전쟁이 아니고 영적 전쟁임을 보여줍니다. 출애굽 1세대들이 전쟁 준비를 하고 가나안 땅을 향하여 행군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그들은 불평불만, 시기질투, 경쟁, 두려움, 불순종 등으로 전쟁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결국 가나안 땅의 입성이 거절되고 광야에서 40년 세월을 지내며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하나님은 새로운 세대들, 즉 출애굽 2세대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다시 들어가기로 결정을 하시죠. 그들 역시 다양한 영적 전쟁을 거치며 모압 평지까지 가게 되는데요. 그들이 완벽하게 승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부모 세대처럼 영적 전쟁에 자주 패배하였지만 그래도 발전된 모습은 그들이 잘못하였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는 법을 알았고 또 그들에게 재앙이 있을 때 모세에게 중보를 요청한 것에 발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이 모압 평지에 모였을 때에 발람 선지자가 그들을 저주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축복의 입술로 바꿔주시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허락되어진 전쟁만 하게 하심을 보여줍니다. 모압 평지에서 인구조사를 두 번째로 하게 되는데요. 땅을 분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크리스찬들을 왜 이 영적 전쟁에 부르셨는가의 목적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 전쟁에 부르신 이유가 땅을 분배하기 위함이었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주기 위하여 영적 전쟁에 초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부의 관계 속에, 자녀의 관계 속에, 부모님, 형제, 교회 지체들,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되찾아야 되고 지켜내야 합니다. 이 전쟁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관계 속에서의 불평불만, 끊임없는 비교와 경쟁들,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염려와 근심과 싸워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 땅의 것들을 따르려 하는 우리의 죄된 속성과 싸워야 합니다. 내 안에 일어나고 있는 정의감과 동정심과 싸워야 하고요. 이 세상의 물질주의로 바라보는 우리의 신분, 직분, 또 우리가 일한 것에 대한 대가, 기대감, 이런 것과 싸워야 합니다. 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성공과 실패를 바라보는 이것도 또한 우리의 영적 전쟁입니다. 또 고난을 죄와 연관시키려 하는 이 모든 것들과 싸워야 되는 거죠. 여기에서 승리하면 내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그리고 우리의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점점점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가나안 땅을 주셨는가? 그 궁극적 이유는 예배에 있습니다. 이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고 싶어하는 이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죠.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 전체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하는 겁니다. 그것이 구약의 예배로 드러나죠. 매일 드리는 상번제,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안식일, 한 달에 한 번씩 드리는 월상 예배, 1년에 한 번 하는 대속죄일, 나팔절, 초막절, 그리고 6개월에 드리는 맥추감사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매일매일 그리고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의 관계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삶을 살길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주인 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하나님의 질서로 우리가 풍성함을 누리고 생명력 넘치는 삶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이, 아주 보이지 않는 겨자씨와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숨겨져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때에 우리는 아, 참 인생이 아름다운 것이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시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오늘 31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영적 전쟁에 훈련을 잘 받았습니다. 40년 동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실제적인 전쟁을 해야 되는데요. 전쟁에 직접 투입되기 전에 실습을 한번 합니다. 현장 실습을 하는 거죠. 예행 연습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오늘 31장은 영적 전쟁의 전체의 그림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31장은 모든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이 영적 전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영적 전쟁을 해오고 계시는지를 보여주는 청사진이라고 할까요? 이게 바로 영적 전쟁이다. 이게 크리스찬들이 누리게 될 영적 전쟁의 승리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현장 실습을 시키시는데 그 대상은 미디안이었습니다. 이 미디안이 선택된 이유는 발람 선지자가 세 번 저주하려 했다가 그 입술이 축복의 입술로 바뀌죠. 그래서 그 미안한 마음에 발락 왕에게 한 가지 이스라엘을 몰락시킬 수 있는 비법을 알려줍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와 음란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여인들을 고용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보이는 곳에 산당을 짓고 여기서 제사를 지내며 여인네들의 웃음소리, 음악소리, 노랫소리, 제사의 그 고기 타는 향기로운 냄새들로 유혹하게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가게 되고 여기서 음란하게 제사를 지내고 있는 여인들과 우상숭배하며 간음하게 되어지죠. 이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그냥 눈 감지 않으시고 원수를 갚으십니다. 그래서 미디안이 가나안 땅 전쟁의 현장 실습으로 택함을 받게 됐고 그들과 전쟁을 하게 되죠. 2절과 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미디안과 싸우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을 두 가지의 명칭으로 사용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 그리고 3절에서는 여호와의 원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 염병으로 많은 숫자가 죽게 되는데요. 이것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죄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스라엘의 죄로 여기지만 이 죄의 근본적 원인은 어디 있냐면 바로 미디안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원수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영적 원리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죄를 짓게 되죠. 이 죄에 대해서 대가는 우리가 분명히 지불해야 됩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께서 눈 감아 주시는 부분도 있고 기회를 다시 주시기도 하는데 우리의 죄에 대해서 분명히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에 대한 대가는 우리가 지불하되 죄의 책임은 누구에게 묻냐면 바로 원수 되어진 사단에게 돌린다는 것이죠. 우리가 종종 자신이 거룩하고 신앙이 좋아서 죄를 안 짓는 듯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고요. 상황과 환경만 되면 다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사단이 작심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공격하면 우리 가운데 죄 안 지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래도 죄 짓지 않고 그래도 좀 경건하게 사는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의 날개로 덮어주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단이 작심하고 우리에게 달려들었을 때, 혹은 우리가 우리의 이 죄성을 이기지 못하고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죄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지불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해서 그 죄의 책임을 돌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죄에 대한 책임을 사탄에게, 우리의 원수에게 돌리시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원수와, 오늘 본문은 미디안과 이스라엘의 전쟁을 하게 되는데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 원수를 하나님이 처리해 주시죠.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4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대가 한 60만쯤 됩니다. 5절에 보면 100만 명 중에서 2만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100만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2번이라고 되어 있죠. 나나주에 보면 천천이네라고 되어 있습니다. 1000 곱하기 1000, 그래서 100만 명인데 이 숫자는 너무나 많은 숫자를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 숫자입니다. 이스라엘에게 60만 명 넘는 엄청난 군대가 있는데 그 중에 각 지파별로 10,000명, 1000명씩 도합 12,000명. 전쟁이라는 것은 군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런데 10,000명, 지파별로 1000명씩 12,000명만 선택하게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 전쟁은 너희의 전쟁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쟁이다. 그래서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나니 라고 믿음의 선배들이 고백을 하죠. 그래서 이 미디안과의 전쟁, 이스라엘의 원수이며 여호와의 원수인 이 미디안과 싸울 때에 너희들이 싸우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싸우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10,000명씩, 1000명씩 12,000명만 데리고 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팔을 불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전쟁에 나가죠. 모든 남자를 죽였고 미디안의 5 왕을 물리칩니다. 더 나아가서 이들을 미혹하는 빌미를 주었던 발람을 추격하여 그를 칼로 죽이게 되죠. 8절 끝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하나님께서 끝까지 추적하여 이스라엘의 원수이며 여호와의 원수, 너희의 원수면 나의 원수다, 자식의 원수면 아버지의 원수다 라고 선포하시며 그들 끝까지 추격하여 진멸해 버리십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어떻게 전쟁을 했는지 그 이야기는 나오지 않아요. 이 전쟁은 여호와의 전쟁임을 선언하면서 결국 승리하였음을 보여줍니다. 승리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미디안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모든 재물들을 탈취하여, 즉 노략물로 가져오게 됩니다. 전쟁에 동참시킨 이유는 이 노략물, 전리품을 얻기 위해서 동참시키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돌아오는데 전쟁에 승리하고 오니까 환영하기 위해서 모세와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진영 밖으로 나갔죠. 그런데 모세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인네들을 죽이지 않고 데리고 온 거예요. 노예로 데리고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는데요. 어린 아이들과 그리고 결혼하지 않은 여인들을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이들을 노예로 활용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결혼한 여인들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분노하며 그들을 다 제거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진영 밖에서 전쟁에 나간 자들이 정결하게 합니다. 사람을 죽이거나 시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 정결례를 하고 7일이 지나서 옷을 다 빨고 돌아오게 되죠. 노략물들 역시 불에 타지 않는 것은 불로 그을려서 그 죄를 씻고 그리고 물로 다시 씻습니다. 그리고 불에 타는 것들은 물로 씻어서 진영 안으로 데리고 오는 거죠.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 혹은 전쟁터에서 전염병이 옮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많은 그 탐험가들이 풍토병으로 죽죠. 이민자들이 풍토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민족과 민족은 각각이 갖고 있는 바이러스가 달라서 서로 결합되어지면 전염병이나 풍토병이 옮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정결하게 청결하게 하여서 진영 안으로 데려와 진영의 위생을 관리하는 그 세심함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리품을 나누게 됩니다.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이 절반을 갖게 되고요. 전쟁에 나가지 않은 회중들이 절반을 갖게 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원칙인데요. 고대 사회에서 발견되는 일이긴 하지만 전쟁에 나가지 않은 자들도 함께 전쟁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왜 그런가? 이게 여호와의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나가서 직접 참여한 자들이 공로가 더 인정되어지거나 혹은 전쟁에 나가지 않은 자들은 필요 없는 존재가 아니고 이 전쟁은 여호와의 전쟁이다. 직접 몸으로 싸운 사람들도 있고 뒤에서 기도로 돕는 자도 다 똑같이 전쟁에 참여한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도 몫이 돌아가는데요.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500분의 1을 제사장에게 드리고 회중에게 드려진 것 중에 50분의 1을 레위인들에게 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어떤 전리품들이 있는지 목록을 자세하게 쭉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휘관들이 전쟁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계수해 보니 한 명도 죽지 않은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하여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금 폐물을 다 여호와께 자원하여서 드리게 되죠. 이렇게 첫 번째 현장 예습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걸 순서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전쟁에 나가라고 사람을 이제 부르십니다. 군사를 모집한 거죠. 그리고 나팔을 붑니다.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죠. 승리하고 전리품을 얻습니다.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온 자들 가운데 지휘관들이 하나님께 자원하여 금을 예물로 드리게 되죠. 이것이 지금 민수기 전체의 내용과 같아요. 민수기 전체의 시작이 뭐냐면 전쟁에 나갈 만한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선정하라는 것이었죠. 군인을 모집하래요. 그리고 전쟁 준비를 마쳤더니 출애굽 2년 2월 20일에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불면서 전쟁에 나가게 되죠. 전쟁에서 이들은 사실 실패했어요. 출애굽 2세대들이 어느 정도 승리하죠. 그리고 전리품을 나눕니다. 이것이 바로 땅의 분배입니다. 이 땅의 분배 가운데 땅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돌리는 부분이 있죠. 이제 이것을 좀 더 큰 그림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크리스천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불러내십니다. 근데 우리를 불러내실 때 우리를 군사로 부르셨죠. 그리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나팔을 부시게 되면 우리가 전쟁에 참여하게 되고 군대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전쟁이 우리의 전쟁이 아니고 여호와의 전쟁이기 때문에 아마겟돈 전쟁으로 그들을 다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 모두에게 기업으로 주시게 되죠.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지휘관들로 표현되는 24장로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면류관을 던져드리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영광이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찬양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군대가 1000명씩 모집되죠. 그래서 12,000명이에요. 이들 가운데 충만한 숫자인데 이것이 마지막 때 요한계시록에 가게 되면 지파별로 12,000명씩 14만 4천 명이 모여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이 국지전이었다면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으로 표현되는 마지막 전쟁은 전 세계적인 전면전이죠. 그래서 이 작은 전쟁이 큰 전쟁으로 확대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전쟁에 동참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이 전쟁의 시나리오를 다 알고 계시고 이미 승리한 전쟁을 우리에게 동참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 전쟁에 동참한 자들, 이들은 다 전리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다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 전쟁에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영적 전쟁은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이미 다 승리를 선언하신 거예요. 이 자그마한 전쟁에서 때로는 실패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하고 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의 원수가 나의 원수야. 너를 죄짓게 한 것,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네가 이 땅에서 지불할지 모르겠지만 그 죄의 책임은 너에게 돌리지 않아. 너를 죄짓게 하고 너를 미혹한 그 악한 원수들은 내가 진멸해 줄게. 대신에 너 뒤로 물러가 있지 마. 참여해. 다시 싸워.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이겨내봐. 너 또 쓰러져? 괜찮아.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도 다시는 너에게 책임을 묻지 않아. 다시 일어나서 이 전쟁을 끝까지 나와 함께하자. 전쟁을 다 마친 이후에 이 아름다운 전리품들, 하나님 나라 내가 너와 함께 다 나누고 싶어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죽는 순간까지 영적 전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 안에 불평불만이 차오릅니다. 교회 안에서 다른 지체들을 보면서 그 안에 불평불만이 막 일어나요. 왜 저렇게 하지? 왜 저렇게 말하지? 왜 저렇게 행동하지? 왜 저렇게 결정하지? 끊임없이 올라오는 게 불평불만이에요. 집안에서 그렇습니다. 배우자 사이에서도 불평불만이 일어나고요. 형제 안에서 부모님을 보면서 시부모님 보면서 계속해서 불평불만이 일어납니다. 직장에서도 상사들 보며 또 부하 직원 보며 동료들을 보면서 때로는 그냥 아무도 모르는데 버스 안에서 지하철에서 계속 불평불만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걸 봐요. 그럼 화가 나죠. 하나님 나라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주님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기뻐하라고 다시 싸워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경쟁하고 시기하고 비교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이 나보다 조금 더 나은 걸 보면 위축되어져서 나는 쓸모없는 인생이야 하며 좌절합니다. 내가 좀 나으면 내가 그래 내가 좀 낫지 하며 우쭐대고 나보다 못난 사람을 약간 비꼬면서 비아냥대고 무시하는 우리의 언행도 발견하게 되죠. 두려움으로 인해서 도전하지 못하고 염려와 근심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우울해하고 신경정신과 약을 먹어야 되는 우리 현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죄된 속성을 가지고 범죄하는 나의 연약함, 죄를 끊고 싶고 또 끊고 싶지만 끊지 못하는 나의 부족함, 끊임없이 발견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또 일어나야 됩니다. 주님이 괜찮다고 다시 일어나라고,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서 이 영적 전쟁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달려보라고. 그러면 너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줄 것이라고. 영적 전쟁에 부름받은 성도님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갑시다. 우리의 이 영적 전쟁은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를 미혹해서 포기하게 만듭니다. 너 같은 놈은 예수 믿을 필요 없어. 그렇게 또 죄 졌는데 부끄럽지도 않냐? 그럴 바에는 그냥 포기해. 사단은 우리에게 완벽주의로 우리를 미혹합니다. 성도님들, 아니에요. 괜찮아요. 다시 일어나서 주님 바라보며 끝까지 이 경주를 마치는 되길 축원드립니다.